세계에서 가장 큰 나무는 그 캘리포니아 레드우드 공원에 있는 그 아메리칸 삼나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미국 산림학자들이 2006년 6월 1일에 발견한 그 나무 높이가 무려 115.61m입니다. 그러니까 100m가 넘어요. 나무 높이가. 그러니까 굉장히 큰 나무죠. 저도 사진으로 한번 봤는데 이 숲에 있는 나무들이 100m 넘는 그 나무들이 아주 많다고 그래요. 그래서 사람이 팔을 빙 손잡고 둘러가지고 하는 사진도 보여주는 봤는데 정말 참 이 땅이 크다고 하더니 나무도 얼마나 큰지. 우리나라에서 아마 굉장히 큰 나무는 저기 양평인가요? 용문산에 있는 그 은행나무라고 하면서 한번 가서 등산해서 가서 봤는데 용문산 밑에 있는 그 은행나무가 굉장히 큽니다. 어마어마하게 큰데 그 나무도 뭐 이 삼나무 비하면은 정말 작은 나무예요. 그래서 캘리포니아의 이 나무가 크게 자랄 준 이유를 보니까 땅이 비옥해서 이렇게 나무가 잘 자랐다 그럽니다. 원래 그 지역은 과거에 바다였는데 지각이 이렇게 변동이 일어나면서 바다가 여기 있는 땅이 올라와서 이제 그 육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기름진 땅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지만 캘리포니아의 모든 농지에 농사를 지으면 세계 식량의 40%나 생산할 정도로 그렇게 비옥한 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캘리포니아산 무슨 다 포도니 많이 알잖아요. 그렇게 땅이 비옥하더라고요. 우리 성경을 보면은 우리 사람의 이 마음을 땅에다가 이렇게 비유를 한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 마음이 땅이라 같아서 옥토와 같은 마음이 있기도 하고 또 돌밭 같은 마음이 있다고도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같이 들어도 어떤 사람은 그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많이 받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은혜를 받지 못하고 그렇게 평생 말씀 듣지만 그냥 교회만 들락날락거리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저도 목회를 한 지가 꽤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뭐 사람이 적으니까 뭐 다 봅니다만 참 신기한 거는 사람이 1000명이 앉아 있어도요, 여기 딱 설교할 때 딱 서서 딱 보면은 1000명의 눈에 다 보입니다. 참 신기하죠. 그래서 1000명을 놓고 설교해봐도 이게서 설교해서 한 번만 쫙 돌아보면요, 아, 누가 말씀을 잘 듣는지, 그러니까 듣는다는 게 뭐 뭐 잠깐 경청하는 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설교하는 사람이 되면 설교할 때 아, 이 말씀이 오늘 저 사람한테는 잘 들어가는구나, 은혜를 받는구나, 혹은 저 사람은 잘 듣기는 듣는데 은혜를 좀 말씀 잘 못 들어가는구나, 그런 경우도 보이고, 그리고 말씀을 확 전하면 어떤 사람은 마치 탁구 배트로 공을 탁 쳐내듯이 탁탁 쳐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말씀을 전하는데 그 사람은 탁구 배트 그냥 <laughs> 몽둥이로 쳐내지 꽉 쳐내는, 튕겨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것도 보입니다. 이게 설교하면은 그게 뭐 하나님이 그거를 갈아주신 건지 모르는데 그런 얘기 많이 해요. 그래서 탁 그런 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옥토 같은 사람은 잘 받아들이고 돌밭 같은 사람은 야구배트로 치듯이 그냥 탁 쳐내는 그런 경우. 그렇습니다. 그게 왜 그런 차이가 생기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듣는 그 마음밭의 차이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옥토 같은 마음이 돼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말씀을 잘 받아들이는데, 그럼 우리가 왜 하나님 말씀을 잘 우리가 듣고 받아야 되겠어요? 짧게 한 세 가지가 있는, 첫 번째는 하나님 말씀을 우리를 구원하는 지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디모데후서 3장 15절 보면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인간의 노력이나 선행으로 되지 않습니다. 우리 불교에서는 우리가 착한 일 많이 하면은 우리 극락 간다 그렇게 얘기하지만 우리 기독교에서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물론 착한 일 해야 되죠. 근데 선행으로 구원받지 않습니다. 얻을 수 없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은혜의 선물입니다. 근데 구원은 믿음으로 받게 되는데, 그럼 그 믿음은 어디서 오느냐? 로마서 10장 17절 말씀 보면은 믿음은 들음에서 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듣는 거기에서부터 믿음이 생겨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있어야 구원을 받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으면은 구원에 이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사람을 예수 믿게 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하여튼 뭐 교회를 데리고 오든지 아니면 집에 있는 TV 인터넷 방송을 통해서 하든지 간에 설교 말씀은 하나님 말씀을 접해야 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 전도할 때도 짧지만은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이 말씀도 성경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접해야 됩니다. 어떤 식으로. 그래야만이 뭐라도 작은 믿음이라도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매주 교회 나와서 설교 말씀 듣는 게 왜 중요하냐? 믿음이라는 게 큰 믿음이 있고 작은 믿음이 있는데 우리 자꾸 믿음 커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자꾸 듣는 것이 내 속에 이미 있는 믿음이 자라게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마치 식물이 자라려면 심어놓고 내팽개치면은 말라 죽을 수 있듯이 물을 자꾸 줘야지 어쨌든 자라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우리 속에 믿음이 있지 않습니까? 믿음이 있으면 교회 나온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믿음이 자꾸 자라려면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그 중에 제일 수월한 것이 뭐냐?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뭐 이해가 되든 안 되든 자꾸 들어야 됩니다. 듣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믿음이 막 생기기도 하고 또 약했던 믿음이 강해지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 사실이 사실. 제가 뭐 자주 얘기하면 막 교회 완전 생짜배기 교인들이 들어와도 그 사람이 몇 달 그냥 교회 들락날락 하다 보면은 어느새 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경우 제가 목회하면서 얼마나 많이 바뀌었습니까? 그 말씀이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에. 살아있는 건 어떻게 됩니까? 살아있는 거는 뭔가 자꾸 만들어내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 말씀 우리의 생명의 양식이기 때문에 들어야 돼요. 마태복음 4장 4절입니다. 예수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그랬습니다. 아무리 좋은 우리 차도 거기 안에 기름이 떨어지면 움직일 수 없죠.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들 역시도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듣거나 하여튼 읽거나 하지 않으면, 섭취하지 않으면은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가지고 살 수 없습니다. 미국인들 농담에 거북이 교인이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다고 해요. 새는 9일간 먹지 않고도 살 수 있고 사람은 10일, 개는 20일, 거북이는 500일 혹은 또 뱀은 800일을 견딘다고 그래요. 근데 거북이 교인이 뭐냐? 하나님 말씀 없이도 사는 신자라고 합니다. 종교심리학적으로 4개월만 교회에 나오지 않고 말씀을 듣지 않으면 완전히 비신자로 바뀐다 그래요. 그래서 교회에 빠지는 것이 위험한 거예요. 우리가 너무 일이 있으면 뭐 한두 번 빠질 수 있지만 이것이 막 1개월이 되고 2개월이 되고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뭐 교회를 다녔으니까 기독교인일지는 모르지만은 실제로는 이미 죽은 신자가 될 가능성이 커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4개월만 지나면 그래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먹지 않으면은 사람이 그렇게 되는 겁니다. 밥 안 먹고 사람 있어 보세요. 그 살 수 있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오늘 뭐 이렇게 다 혈색이 좋아도 한 일주일만 굶어보세요. 그러면 다음 주 보면 막 피부를 상기해서 거의 사람 다 죽어 갈 겁니다. 우리 속에는 다 영이 있어요. 신자도 영이 있고 비신자도 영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는 신자는 죽어서 천국 가고 비신자는 죽어서 땅속 가잖아요. 영이 있으니까. 근데 이 영이 살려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듣든지 읽든지 뭐 일주일에 한 번이 되든 뭐 하루에 한 번이 되든 어쨌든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도 최소한 우리가 주일날 교회 일주일에 한 번 나오면은 일주일 내내 성경책 그냥 안 읽고 있더라도 교회 일주일에 한 번 나오면 최소 한 번은 성경 말씀을 듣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매주 주일날 교회 나와서 말씀 듣는 것이 일단은 가장 기본이고 중요하다 하는 사실입니다. 1968년 1월 23일 날 미 해군 그 정보 수집함이었던 그 푸에블로호라고 하는 그 배가 이제 군인 뭐 <clears throat> 그런 배죠. 이 배가 북한에 이렇게 납포가 된 적이 있다 그래요. 북한. <clears throat> 그래서 북한에 강제로 이렇게 납포가 돼서 끌려갔는데, 그리고 나서 한 12개월 만인 1968년 12월 23일 날 82명의 생존 <clears throat> 승무원과 항구의 이제 시신이 판문점을 통해서 돌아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11개월간 푸에블로호 승무원들이 억류 생활 중에 있을 때 그들에게는 어떤 읽을 것도 배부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뭐 1968년이니까 북한 사회 뭐 짐작이 되죠. 그들에게 억류 생활은 날마다 불안이고 공포가 있고 고독하고 얼마나 여러 힘들었겠습니까? 북한에서. 이제 그런 중에 이 승무원들이 미국 사람들이니까 어떻게 견뎌냈는가 하면은 이 동료들과 함께 그들이 기억하고 있던 성경 구절을 벽에다 적어놨다 그래요. 그 68년 되면 미국 사람들 다 교회 잘 다닐 때니까 막 어쨌든 어릴 때 교회 나가서 들었던 성경들 벽에다가 몇 개씩 다 적어놨대요. 그래서 그 성경 말씀을 매일 읽고 묵상하면서 그 힘든 억류 생활을 극복해 나갔다 그래요. 11개월 동안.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그 암흑생활에서 승무원들이 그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견뎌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내 영이 버티면은 또 버틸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막 이런 어려운 일이 있고 고단한 때가 있지 않습니까? 몸 육체적으로 또 심리적으로 정신적으로. 그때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내 영이 힘을 탁 얻으면은 그 영의 힘으로 여러분 이겨나갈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는 육신의 힘으로 막 이겨나갈 때도 있고, 이거 그냥 이를 칵 깨놓고 까무라고로, 또 어떤 때는 영의 힘으로 이겨나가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 말씀을 섭취하는 것, 가까이 하는 건 중요하다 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축복을 가져다 줍니다. 요한계시록 1장 3절 보면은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읽고 듣고 지키는 자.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 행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1편 1절 2절 말씀 많이 들었죠. 복 있는 사람은 누구라 그랬습니까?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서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성경 말씀을 아주 좋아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 그랬어요. 복. 여러분, 우리가 복 받고 싶지 않습니까? 복을 많이 받고 싶죠? 그러면은 성경 말씀이 막 즐거워야 돼요. 그 성경 말씀이 막 읽고 싶어지고 성경 말씀이 가까이 하고 싶어지고 막 그렇게 되는 상태가 되면은 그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복 받는 비결은 쉽죠. 막 내가 열심히 일해서 막 복 받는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이 즐거워지면은 우리가 복을 받는 사람이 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자, 그런 의미에서 이 본 말씀 보면은 이 여러 가지 마음밭이 나오잖아요. 첫 번째가 길가 있다가 아닙니까? 19절에 나옵니다. 아무나 천국 말씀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라 그랬어요. 약한 자가 누굽니까? 사탄입니다. 사탄이 와서 그 말씀을 뺏어가기 때문에 거기는 열매가 맺을 수가 없어요. 이런 길가에 땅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사탄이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말씀을 뺏어가는 역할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길가에 있는 그런 마음인 사람은요, 교회 나와서 설교를 들어도 마귀가 다 뺏어가 버립니다. 내 상태가. 이런 마음밭이 교인이 있고, 두 번째는 돌밭과 같은 마음밭이 교인이 있어요. 20절 21절에 나오는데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지만은 그 속에 뿌리가 없어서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 곧 넘어진다 그랬어요.
말씀 들을 때 좀 말씀을 좋네 하고 기쁨을 받아요. 그런데 어떤 어려움이나 환난이 찾아오면은 뿌리가 깊지 못하니까 금방 넘어지는 사람. 우리가 예수 믿으면 여러분 어려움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이 돌밭에 같은 마음 바친 교인들은 그 말씀 환난 때문에 다 넘어져요. 이런 교인이 있습니다. 세 번째 교회는 가시떨기 같은 마음의 교인이 있습니다. 22절인데 가시떨기에 뿌렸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한 자. 세상의 염려, 또 여러 가지 돈에 대한 유혹들, 이런 것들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말씀이 잘 자라지 못합니다. 가시떨기와 같은 인물이 성경에 한 사람 나옵니다. 예수님께 나오던 부자 청년이에요. 그런 부자였고 관원이어서 제법 성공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질문하죠. 선생님, 어떻게 해야 내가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영적인 그 어떤 관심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느냐? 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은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그랬어요. 네가 가진 재물 돈 많은데 그 재물을 가난한 사람들 나눠주라. 그리고 나서 나를 따르면은 네가 정말 원하는 그 어떤 영생에 대한 질문들, 이 영적인 어떤 그 관심에 대한 해결책을 얻을 수 있다 그랬어요. 근데 그 부자 청년이 어떻게 했습니까? 돈이 아까우니까 근심하면서 돌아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돈을 포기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사람은 돈 완전 100% 다 갖다 주고 그냥 빈털터리 살라는 말은 아니잖아요. 예수님 핵심 요점 뭐냐? 네가 그렇게 하나님 잘 믿고 싶고 구원받고 싶으면은 돈에 대한 욕심을 내려놓으라는 소리인데 그 돈 욕심을 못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사람은 하나님 말씀 잘하지 못해서 믿음이 자라지 못해요. 늘 그냥 그런 수준으로 살아가게 돼요. 그럼 제일 마지막 제일 좋은 마음은 뭐냐? 바로 좋은 옥토와 같은 좋은 땅 같은 마음이죠. 23절에 나옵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여러분, 이런 마음밭이 돼야 됩니다. 우리 교회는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좋은 교인의 목표는 뭐냐? 이런 마음밭 되는 겁니다. 이런 마음밭. 다른 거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이런 좋은 마음밭이 되면은 그냥 된 겁니다. 그럼 그런 사람들은요, 100배, <clears throat> 제일 많은 100배, 100배의 열매를 거두는 그런 사람 되는 거예요.
가장 복된 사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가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 듣고 우리 스스로 자꾸 뭔가 훈련을 하는 겁니다. 저도 그런 사람 돼야 되겠고 여러분도 그런 사람이 돼야 됩니다. 좋은 땅 같은 마음밭 사람, 그런 사람이 가장 복 있는 사람이 됩니다. 한 가지 얘기만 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성경대로 세상 살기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옛날에는 전보가 있었지 않습니까? 요즘은 다 뭐 인터넷 주로 합니다만 옛날에 그거 없을 땐 전보가 있어서 전보 다 치면은 장거리에 우리가 어떤 뭐 편지 같은 거 뭐 보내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전보가 장거리 이동통신 가운데 가장 빠른 수단이던 그런 시절에 모스부호 회사의 회사 입사시험에 응시했던 한 젊은이라입니다. 그러니까 모스부호 아시죠? 따닥따닥 해가지고 신호해서 보내는 그 모스부호. 그 회사 입사시험에 응시했던 젊은이 얘기인데 한 젊은이가 인터뷰를 위해서 회사 도착했습니다. 그 사무실에 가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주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는 막 전보 치는 막 소리도 들리고 또 온갖 뭐 여러 가지 모스부호, 뭐 온갖 그런 소리 잡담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전보고 막 써서 막 보내니까 시끄러운 것이죠. 그래서 젊은이가 지원 양식 서류를 작성하고 다른 7명의 응시자들과 함께 대기석에 딱 앉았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이 젊은 사람이요. 젊은 사람이 벌떡 일어나더니 안쪽 그 고위 간부들에 있는 사무실로 들어갔어요. 그러고서 몇 분 후에 이 고용주가 이 젊은이를 데리고 사무실 밖으로 나와서 하는 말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다른 응시자들한테 여러분 이 자리에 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지원하신 자리는 충원되었습니다. 그런 거예요. 아무도 인터뷰를 안 했는데 응시자가 충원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응시자들 중 한 사람이 말했어요. 아, 이해가 안 됩니다. 이 젊은 사람 데리고 나온 그 사람이요. 이 사람은 마지막에 도착했고 우리는 아직 인터뷰할 기회조차도 갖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 자리를 차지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렇죠? 면접도 못 봤는데 자리가 충원됐다고 하니까. 그러자 <clears throat> 고용주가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그 자리에 앉아있는 몇 분 동안 이런 정보가 모스 부호로 통신되고 있었습니다. 만약 이 메시지를 이해한다면 곧바로 사무실로 들어오세요. 그러면 당신이 채용될 것입니다. 이 응시자만 이 모스부호를 듣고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채용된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그 젊은이가 모스부호를 이해하고 그냥 혼자 그 간부 사무실로 들어간 거예요. 다른 나머지 사람 6명은 아무 생각 없이 앉아있다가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그죠? 모스부 회사니까 모스부호를 이해하는 사람은 뽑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람만 그 시끄러운 잡음 속에서 그 모스부호를 딱 들은 거예요. 그리고 들어가서 바로 그 회사에 채용되었다고는 일화가 끝이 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든지 또 위로라든지 어떤 뭔가 축복의 기회라든지 이런 모스부호를 우리 모두에게 끊임없이 보내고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근데 좋은 마음밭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될 때 말씀을 통해서 보내시는 하나님의 신호를 받아서 내 것으로 만들어 복받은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내 마음이 길가와 같고 돌짝밭과 같고 가시떨기 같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그렇게 신호를 보내도 우리는 온갖 것들 때문에 뒤죽박죽 돼가지고 하나님의 신호를 잡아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주시는 축복의 기회를 다 놓치고 맙니다. 그러나 좋은 마음 바친 사람은 하나님이 보내는 그 축복의 신호를 딱 잡고 그냥 내 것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시편 1편 말씀이 그게 맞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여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다. 좋은 밭이 되니까 그 신호를 잘 잡아내는 사람에 대해서 복받는다. 그 소리인 겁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하나님 말씀 잘 받을 수 있는 좋은 마음밭이 되는 그런 사람이 꼭 되도록 하세요. 막 말씀 되면 야구밭돌 쳐내듯이 막 튕겨내는 그런 사람 되지 말고 좋은 밭인 사람이 돼야 돼요. 그러면 그 사람은요 100% 복 받습니다. 100%. 이건 성경의 약속입니다. 꼭 그래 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좋은 옥토와 같은 그런 마음밭을 가진 교인 될 수 있도록 저희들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